누구한테 또 얘기를 하려고?
그, 그 지, 지금 왜냐면 나는 일상생활을 또 해야 되니까. 어? 어? 어 아직 일상생활을 또 해야 되니까.
어, 다 모여있다.
어, 남성분들도 다 모여있네요.
음.
광수 씨 빼고.
뭐야, 남자들끼리 모여있는 거야?
아까 근데 영숙이도 있었는데 왜?
영숙이?
응, 응. 뭐 근데 뭐 예를 제재가 있으면 제재하겠지 뭐.
앉아라 여기.
너가 준비 다 했어?
응.
음.
왜? 덜 돼 보여?
아니, 덜해 보여.
덜 돼 보이는데?
개구리, 개골, 개골.
너 얘기하지 마, 진짜.
최대한 다 더 잤어.
응?
어?
아니, 나 영식이랑 얘기하려고.
어. 어.
영식이랑?
왜?
영식이 왜?
잘 잤어, 어제?
어, 잘 잤지. 난 어, 잘 잤, 난 잘 잤어. 이제 이제 내 생각을 진솔하게 이제 너한테 얘기하려고.
어. 어. 응.
왜냐면 니한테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었, 있었거든. 어, 그거야.
응, 응.
내가 콩깍지에 씌웠, 씌웠었던 거거든.
응.
어, 솔직히 콩깍지에 씌웠고, 내가, 어?
어, 벗겨졌어? 벗겨졌어?
아니, 아, 아니, 날 다 들어봐.
응, 응.
어. 나는 원래 내 스타일이 그냥 부드럽고 그냥 잔잔하게 스며들게 하는 스타일이야.
응. 응. 응.
내가 여, 여자한테 하든 여자가 내로 마, 내로 느끼게 하든 어 그런데 어 음, 원래는 그런 스타일인데
어, 나 원래 좀 침착한 애야.
응.
어, 콩깍지에 씌워가지고 <laughs> 어,
응. 아, 벗겨졌냐고.
어?
벗겨졌냐고.
안 벗겨졌는데 근데 나는 어 근데 내 말 다 들어봐.
아, 벗겨져야지. 어, 어. 음,
너한테 이제 내가 표현을 한 게 나는 이제 그냥 거기서 네가 상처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어.
음,
콩깍지에 씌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너한테 선택을 강요하게 됐어. 내가 이런 행동이 내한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생각지 못했어. 그냥 내 혼자 그냥 멜로 영화를 찍었어. 진짜. 그 어제 그러니까 솔직히 누나한테 누나한테 이제 내가 그거 시켜놓으면 좀 짜증을 낸 거지. 어, 그건 좀 이해해줘. 미안해.
그건 이해해.
어, 침착해졌어.
어, 이해해줘. 미안해. 내가 내가 그러니까 이기적인 놈이야 그냥.
어, 그러게.
내가 인성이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같아.
야, 자기 반성까지.
그냥 너를 좋아하는 건 맞는데 이게 뭐 끝나고 나서 그냥 너한테서 내 이름만 말해주고 싶어 그냥. 그리고 지금 솔직히 크게 그게 안, 나는 이제 솔직히 너한테 크게 큰, 큰 마음 없어. 어, 근데 그냥 네가 좋은 거는 맞아.
그게 무슨 말이지? 큰 마음은 없는데 좋은 것만 사는 거야.
큰 마음은 없는데 <laughs> 좋은 것만.
한 가지만 하네.
작은 마음.
그 니를 좋아하는데
어. <laughs> 무슨 말, 너도 무슨 말인지.
네가 없으면 뭐, 뭐 못 죽고 살도 그런 건 아니고 관심 있고 그냥 뭐 알아갔으면 하는 거긴 해.
어, 어.
근데 나는 그냥 나는 내 생각 내 생각은 그래 그냥. 솔직히 나 지금 너, 너 지금의 상태 그냥 알아가고 싶은 단계고 선택은 선택일 뿐이니까 어 내가 그건 나중에 할게. 어, 어. 혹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근데 좀 괜찮은가 해가지고 왔.
어 괜찮아. 지금 완전 괜찮아. 지금 진짜 살아겠다 이거 지금.
음,
아무렇지도 않다 이거.
고생했어.
나 고생했어 진짜. 응.
됐어요. 아유, 깔끔했다.
어우, 네.
우리 영식 씨가 또 참회도 하고, 예, 옥순 씨한테 아, 좋아하는 마음 뭐 다 아는데 내가 너무 급해서 너한테 부담을 줬네.
어, 잘했어요. 네. 표현도 하고. 음.
아,
음.
음.
깔끔했습니다, 영식 씨.
아이, 좋아요.
아, 좋아요. 사람이 인풋이 잘 되는 사람이네.
그러, 그러니까. 말이
그럼.
조언이 좀 빨, 빨리 해줬으면 빨리 해줄
깔끔했어.
아.
걸.
저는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응? 저 영식이 목소리 아니에요?
사랑 앞에서 물불 안 가리는 이기적인 인간이에요. 근데 그게 저예요. 그래서 그냥 당당합니다. 이게 다 좋을 순 없어요. 다 좋을 순 없어. 맞아.
누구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 고해, 고해, 고해. 혼자.
혼자요?
배려해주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제 맘대로 할 거예요. 제 맘대로 할 거예요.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저는 이기적인 놈입니다. 그걸 인정하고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변명하지 않고요. 아, 이제 좀 속이 후련하네. 그래.
정말 이제 후련해졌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어쩌면 저희 영식 씨의 인생 다큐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처음부터. 최선을 다했는데 아, 모르겠어요. 최선을 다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사랑에 빠져 그냥 미친놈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해 주고 하니까 막 벌 보러 가고 하니까 별이 이뻐 보이고 그게 니다 하니까 아 그랬던 겁니다. 저는 도저히 이제 이거를
아직 못 빠져나갔네.
예.
내가 원래 어제 옥순한테 열한 시까, 열한 시에 한번 가겠다 말했는데 열한 시까지 모이라고 안 하면 열한 시에 딱 가서 맨날 하듯이 삼십 초만 또 삼십 초 얘기하고 와야겠어요. 이때까지 삼십 초씩 얘기했기 때문에 삼십 초 안에 모든 얘기를 끝내고 와야겠어요.
아, 그럼 삼십 초 전에 내가 하고 와야겠다. 그러면 괜찮지?
네, 응, 네.
새치기는 아니지, 이 정도면. 우리 공주님, 우리 공주님 찢어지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옥순 공주님?
기본적으로 영수 씨는 매너가 늘 좋았어요.
좋았죠.
좀.
음, 오박 육일 동안 매너가 늘 좋았어요.
누가 뭐 어떤 선택을 해도 나는 그냥 뭐 약간 좋을 것 같아. 어, 잘 됐으면 좋겠고.
나한테 뭐 해주고 싶은 말 없어?
음, 오빠 덕분에 오박 육 일 동안 잘 지내고 가는 것 같아서 고맙다고 얘기하려고 하긴 했었어.
음. 아, 나 불러내려고 했어?
어.
그래서 하여튼 아, 그렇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다. 어. 나도 덕분에 너 덕분에 오박 육 일이 너무 행복했어.
나도 고마워. 어. 응, 응. 나도.
오늘 마지막 잘 서로 마무리하자.
응. 오케이.
응.
아, 상철 청개구리. 개골 개골 개골이 뭐라고 할까?
상철이가 기다리고 있네.
열한 시 삼 분이야.
아.
자, 두 분 뭐 좋은 시간 보내시고.
근데 너랑 뭐, 뭐 그냥 궁금한 거는 너는, 아, 너한테 내가 뭔지 그냥 한 줄로 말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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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생각나는 대로. 그냥 그것만 듣고 싶어.
어, 선명한 사람.
선명한 사람?
어.
뭐라고 그러죠? 응?
임팩트가, 임팩트가 있는 남자다.
흐리지 않은. 좋은 느낌이에요.
좋은 느낌이긴 한데.
흐리, 흐리 멍텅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죠.
선명한 사람, 가만히 있어. 누가 나한테 선명한 사람이라고 하면 뭔 뜻이야?
그냥 좋은 뜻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뜻이긴 한데
기억에 선명히 남는다?
남는다, 남는다.
뭐 이런 건가?
어, 그렇지. 확실하다. 확실히 보이는 사람.
선명한 사람.
선명한 사람?
어.
알겠어. 삼십 초보단 길어졌네.
음.
또 나중에 분명히 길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올 거라 생각해 나는.
음.
아님 말고. <laughs> 제가, 제가 생각하는, 생각하는 바가 똑같다면 만족하는 답변이었고, 하지만 생각하는 바가 다르다면 또 다른 방향의 답변이 되겠죠. 너랑 랜덤 데이트 하고 나서 뭔가 선명한 선이 보이고 나니까 주변에 많은 쓸데없는 생각들이 사라졌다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의미의 선명한 선이라면, 선명한 사람이라면 음, 원하는 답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이 방에 모이네.
이럴 수가. 아, 저기 쓰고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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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광수님 조금
공식 대화하고 있어?
어, 왜?
왜?
뭐, 좀, 좀 분위기 좀
왜 광수 씨 이거 갔다 와갖고 어디 아픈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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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던데. 뭐, 뭐 혼자 계속 좀 오면 안 될, 가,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울어? 저기압이야?
저쪽에?
좀 갔다 와봐야 되나?
그래, 네 룸메니까 좀 특별한 거 좀 물어.
지금 좀 괜찮아. 아,
룸메가 한번 가보자.
아, 근데 원래 나, 나 말고는 갈 사람 없어 사실.
우리가 가기... 어,
아, 근데 지금 너무 표정이 심각하길래 내가 좀 시간을
어, 베개
아니, 자책을 좀 많이 하나 본데요? 왠지? 왜? 무슨 일 있어요?
아니, 그냥 기분이 안 좋아졌나?
음, 피곤했나 봐. 아, 이게 남자들도 눈물 한번 팍 쏟으면 졸려요.
지금 계속 누워있던데. 아니, 계속 이렇게 혼자 누워있는데 말을 못 걸겠어.
표정이 안
아니, 그냥 눈 감고 그냥 누워있더라고, 그냥.
그래, 평소 제일 많이 대화를 했는데 뭔가 말 걸 상황이 아니면 진짜 뭐 안 좋은가 보지 뭐.